네, 안녕하세요, 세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음식 소개, 또 그 미니어처 음식 소개 해볼 거예요. 어, 음식 소개 다시 음식 소개 한번 하고 또 다시 함이라고 해서 또 올렸었는데 그 동영상 삭제하고 이제 다시 한번 찍어볼 거예요. 왜냐면 새로운 음식이 많이, 많이는 아니고 새로운 음식도 있고 그냥 다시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잠시만요. 네, 일단은 그때는 다 못했던 것도 있었는데 지금 좀 버려야 돼 것들이 있어요. 좀 많이. 그래도 일단은 그냥 무시하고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총 두 개, 두 개 소개해드릴게요. 자, 먼저 이 첫 번째 이렇게 보관함을 보시면 일, 이 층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일 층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음식, 음식들, 당연히 음식이겠지만 <laughs> 제가 여기, 여기 끝에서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약간 보이면 진짜 좋은데 이렇게 보이게, 잠시만요. 정말로 죄송합니다. 이렇게 보이게 하면 어떨까요? 크크크. 좀 이상하겠는가? 이렇게 보이면 진짜 좋겠다. 유유유. 잠시만요. 제가 한번 어떻게든 설계를 해보겠습니다. 설치 중. 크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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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소개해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진심으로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정말 죄송한데 왜 이렇게 이렇게는 안 되네요. 잘. 이렇게 손으로 잡고 해야 되나? 손으로 잡게 할게요. 그러면 오른손으로 잡고 있습니다. 정말 죄송하고요. 이거는 저희 엄마께서 제일 제가 이제 미니어처 막 시작했을 때 만들었던, 엄마가 만들었던 거예요. 그 이거 엄마도 저희 엄마께서도 처음 만들어 보신 건데, 뭐지? 빵, 바게트, 바게트 여기 매니큐어 칠했고요.
이건 허니브레드. 근데 여기 납작해졌어요. 제가 눌러가지고. 허니브레드. 이건 색 안 칠한 그냥 생크림. 이거는 키위 맛으로 만들었었나? 그런 다음에 이거는 식빵이에요. 그 칠한 거 그거 뭐지? 그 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 파스텔 칠한 거. 그 다음에 이거는 어, 러미님 출처의 돌돌 소시지빵인데 러미님 출처에서 제가 조금 더 바꿔가지고 반반 섞인 거예요. 근데 망쳤어요. 여기 셀, 그 가루 엄청나게 많이 뿌려가지고. 그다음 여기는 어, 안 빠져. 어, 부러질 것 같아. 아니네. 이거는 이제 원래 짜장면으로 만들었는데 동그랗게 돼서 짜장밥으로 고치려고요. 짜장밥이고요. 그다음 이거는 떡, 떡볶이. 제일 처음으로 만들었던 떡볶이에요. 이 접시가 아이실리콘이어가지고 안 말라요. 그래서 이렇게 뭐 모양이 변해가지고. 이제 이건 제 불고기, 불고기. 이건 바니쉬 칠한 찹쌀떡이에요. 찹쌀떡. 이거는 콘스프. 또 접시가 천사 실리콘. 자, 이건 된장찌개. 이거는 좀 많이 부은 거. 이거는 오므라이스. 이 또 접시 천사 실리콘이고요. 어, 안 빠져. 아, 끼었다. 됐다. 이거는 딸기 케이크라고 해야 되나? 뭘 해야 되나? 딸기 토핑이 얹어있는 딸기 케이크. 근데 모양이 약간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거 다 이거 그릇은 미사사 거예요. 자, 이거는 라면 조금 망친 거. 이건 쇠고기 스프. 이건 좀 잘 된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여기 물감 묻어가지고 물티슈로 지워야 하는데 귀찮아서 안 지우고 있어요. 근데 이거 초점이 안 잡혀서. 유유. 이거 쇠고기 스프 꽤 잘 된 것 같아요. 저 생각에. 제 생각에는.
그냥 이렇게 할게요. 이게 더 편한 것 같네요. 왜냐면 팔로 핸드 가려니까 이제 핀셋으로 집을게요. 안 빠져서 안 되겠어요. 아, 됐다. 여기 뒤에 레진이 묻어가지고, 네, 이거는 이제 그 과일 디저트인데 이렇게 과일 토핑을 양, 이렇게 양 사이드로 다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모닝빵 달고 반, 레진 칠했어요. 바니쉬 칠하니까 너무 티가 안 나가지고. 이거는 그 이름이 뭐지? 아, 이거 무슨, 아, 이거 방송 올렸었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 뭐였지? 어떤 빵, 빵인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이거는 미역국 표현이 좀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된장국 소, 소량? 중량? 그 정도? 이건 좀 대량. 이거는 넘칠 듯 차이가 나죠. 근데 제가 이, 이거는 두 번째로 만들고 이건 제일 첫 번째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거 만든지 모르고 또 만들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건 제일 초기, 제가 초기 때 만들었던 거고요. 딸기 케이크, 딸기 생크림 케이크. 여기 바니쉬 칠한 건가? 레진 칠한 건가? 아, 우드락 본드 칠했다. 우드락 칠한 거. <gasps> 헐, 딸기 토핑 떼졌다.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이거는 과일 케이크예요. 과일 생크림 케이크라고 할까? 어. 근데 이건 이제 망쳐가지고 토핑들 다 빼고 이제 버릴 거예요. 너무 망쳐가지고 뭔지 모르겠어요. 버릴 것들도 있고. 이렇게. 이거는 메론빵 안 자른 거예요. 자른 것도 있었는데 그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뭐 나중에 나올 수도 있고 여기, 여기 소개해서 나올 수도 있어요. 진짜 빨리 해야겠다. 저기까지 하려면. 이건 불고기? 그냥 대충 말만 할게요. 이건 불고기 토핑 망친 거. 이건 청포도 발 앞에 조금 안 망, 조금 망친 거. 이건 햄버거 바니쉬 칠했고요. 이렇게 여기 소개 다 했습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 칸을 보겠습니다. 이건 스시 초밥이고요. 망쳤어요. 그리고 이거는 애호박 전, 전, 전 두 개. 두 개고요. 어, 이거는 샐러드인데 떼진 거. 그래서 저 오늘 다시 올릴 거예요. 이거, 이거 올린 거 삭제하고.
이렇게 이거는 좀, 이거 우유마루는 재사용하고 이건 버릴 거예요. 아니면 붙여보던가 하겠습니다. 일단 이건 빼놓고, 그 다음에 이거 떡꼬치, 삼색 떡꼬치고요. 이건 서양식 아침 식사, 계란, 모잉빵, 후랑크 소세지, 야채들. 죄송합니다. 제가 팔로 쳐가지고. 헐, 여기 이렇게 붙었어. 어머나. 이렇게 뭐야? 이거는 좀 큰 거, 망고, 망고 케이크. 어쩌면 이거 소개 못할 수도 있어요. 제가 일 부, 이 부로 해가지고 이거 소개해드릴게요. 이 부, 이건 일 부예요. 이건 찹쌀떡, 이것도 찹쌀떡 여기 한 개 있었는데 떼졌어요. 다 귀여워. 아, 붙었다. 이거 천사 실리콘이어가지고 안 굳어요, 절대로. 이렇게 봐보세요. 있잖아요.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막 안에 들어가요, 완전히. 그래가지고 그래서 좀 망친 거, 망고, 망고 머, 머핀이에요, 이건. 이거 떡볶이, 이거 딱 두 번째로 만든 떡볶이. 좀 이상하죠? 이건 진짜 이쁜 스테이크였는데 여기 제가 레진 안 굳은 상태에서 이렇게 만져가지고 여기 떼졌어요. 자, 그 다음 여기. 이건 돈가스 만, 망친 거. 이건 타코야끼 망친 거. 저 망친 게 많아요. 아, 이거 이름 생각났다. 이거 머랭파이. 이거 머랭파이. 머랭파이만 해도 세 개예요. 개 머랭파이 해도 세 개. 머랭파이만 세 개라. 하하. 이거는 파르페, 딸기 파르페인가 그거. 이거는 제일 처음에 만들었던, 아니다, 이거는 이게 진짜 제일 처음에, 아닌데? 이건, 이게 제일 처음에 만들었던 초코 케이크. 꼬꼬마플림님 진짜 그립다. 꼬꼬마플림님 동영상 보고 제가 맨날 배웠거든요. 이제 초기 때는. 근데 이제 꼬꼬마플림 동영상 삭, 다 삭제해버렸대요. 다 실수로. 그래가지고 이제 동영상 안 올리죠. 접었, 접으셨나봐요. 이건 딸기 케이크. 그냥 번역해서 만든 건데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이거는 파스텔 가루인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지금 너무 오래돼서 생각이 안 나요. 이건 저 친구하고 같이 만든 거. 딸기 토핑 얹은 딸기 무스 케이크예요. 여기 우드락 칠했고요. 근데 바니쉬보다 우드락 칠한 것도 꽤 예뻐요. 이거 청포도 파르페 두 개예요. 이거 앞에서 한 개 속에 있었어요. 두 개.
이거 돈가스 망친 거. 이거 맥주. 이거는 맥주 술안주로 한번 그냥 만들어본 오뎅, 오뎅 내꼬치. 이건 아이스크림 빙수. 제 마지막 이렇게 스, 스테이크. 이게 제일 처음에 만든 스테이크, 아니면 이게 두 번째로 만든 스테이크예요. 그 다음에는 이거 진짜 최근에, 이건 제일 최근에 만들었던 그거 동영상 올렸는데 뭐지? 후르 과일 파르페, 과일 파르페 이렇게 토핑하고 레진 칠했고요. 어디다가 그리고 이건 샌드위치 바니쉬 칠했는데 망쳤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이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 부고요. 이거 이 부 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